환상의 나라 레지랜드로. 안녕하세요. 오늘 이재모 피자에 왔습니다. 짜잔. 저번에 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랜만에 또 왔어요. 짜잔. 입구에 바로 이렇게 손 씻는 데가 있어요.
레이블 이거 자막이 이상해지고 어우 자동으로 들어가고.
아, 감당 불가.
접시와
안에 치즈가 많이 들어갔어요. 따단 딴 딴 따다단 딴 따단 딴 따단 딴 네.
루키 또 신발은 또 샌들인 거 알지? 갈색 샌들.
네네네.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. 샤워룸으로 이렇게 나오네요. 좀 드셔보시죠.
거의 비주얼은 더 이상 비주얼이야.
네, 한번
손 열린다. 카페가 아직 하얀데? 살 때는
깝치다가 오늘도
짠맛이 나시네.
아, 손 안 들어갔어요. 먹어봅시다. 왜 그렇게 맛있어?
일단 다 물 맛. <laughs>
에?
어.
세상엔 참 다양한 맛의 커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에오! 나와! 우리 집에 가야 된다잉. 나와잉. 나와잉. 나와! 간다. 이런 거 불법 홍보야. 이렇게 자꾸 갖다 붙여놓으면 어떡해.